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활 축하드립니다.
부활 축하합니다. 부산의 알고리 쫌쫌쫌 김현지입니다.
네. 표영은 다미아노입니다. 이걸 봐나, 이걸 봐나.
<laughs>
<laughs> 네.
부활 어떻게 보내셨나요, 신부님?
저 뭐 성야 미사하고 다음날 오전 8시 반에 애들이랑 또 미사하고 저녁 미사까지 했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저는 부활이라고 해서 뭐 딱히 특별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계란을 먹는다?
바오누리 정단원인데 어디 가서 뭐 공연 안 했어요?
성당에서 나눠주는? 아, 바오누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계속 못 모이고 있거든요.
어.
근데 영상으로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청소년 사목국 <laughs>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갑자기 홍보하시면 안 돼요.
알고리즘 해야죠.
<laughs> 네.
저희가 부활 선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해서 부활 선물을 드리고 싶거든요.
게임?
좀 내서 두 분이
절대로 뭐 공짜가 없다, 그죠?
승부욕이 강한데.
네, 저희가 그래서
아, 나 80은 줬는데.
아, 나 80은 줬는데. 아, 나 80은 줬는데.
신부님 위주의 음악을 퀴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드라마 문제거든요.
<laughs> 네. 드라마, 오예, 드라마.
네, 저희 지금 앞에
꼭 맞추고 말겠어.
네.
펜이랑 매직 드렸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드라마를 연도 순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1, 2, 3, 4로 아니, 제가 아직 안
4312.
네, 이거를
적었잖아요.
내가 먼저 적었잖아, 일단.
연도별로
단순해, 단순해. 진짜 단순해.
아니, 안 봤어.
<laughs>
네, 한번 들어보실까요?
어?
하나, 둘, 셋.
아닌가요? 이 97이 먼저 나오지 않았어요?
정답은?
정답은 표신부님 정답.
정답은?
정답?
왜, 저 연도에 헷갈리면 안 되지.
아니, 제가 응답하라 시리즈 중에 유일한 게 본 게 1994거든요.
아이고. 참. 아, 오예. 내가 이겼다.
두 번째 문제 잠깐만 볼게요.
어싸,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아, 네.
이런 거 이겼다고 좋아하고, 참.
두 번째 문제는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현지 아나운서한테 너무 불리할 것 같아서
소박하다, 소박해.
저 잘 몰라요.
받아쓰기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받아쓰기.
네.
받아쓰기.
저보다는 발음이 좋은 네, 작가님이 읽어주실 건데 그럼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표준말로 종이 아깝다.
네.
네.
자,
자, 1번 트랙터, 2번 희한하다, 희한하다. 자, 3번 갑니다. 요컨대. 자, 4번 금세. 금세 잊어버렸어요. 금세.
잠시만, 이거 틀리면 이제 쪽팔리는 거야, 근데.
<laughs> 자, 마지막.
아, 진지해요. 너무 진지하지 마.
자, 우리가 잘 걸리는 걱정입니다.
네.
합병. <laughs>
아, 네네.
네.
다 틀린가, 이거, 네.
짜잔. 자,
다 틀린가, 이거. 어떻게, 이거.
그래요? 네, 왜죠? 네, 아닙니다. 아, 오해라고요? 아닙니다. 아니. 자, 2번 희한하다 정답, 2번 정답. 아나운서가 말이야. 아, 네네.
하나, 둘, 셋. 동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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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할게요. 현진 씨는 킹덤 보셨죠?
알았어.
안 봤어요.
킹덤!
내 땡을 그렇게 보시더니. 킹덤.
넥대 보면서 킹덤을 안 봤어.
자, 다음 문제는 킹덤이 시즌 1, 2가 나왔거든요.
네.
다음 배우들 중에 나오지 않은 배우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름 다 쓰면 좀 그렇지 않나? 약간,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줄까? 빨간색이라서.
4명입니다.
야, 이게 사람 지금
맞죠?
아,
사람 이름을
4명.
왜 보세요?
빨간색으로 적으면 어떡하노?
이거 보면
4명입니다.
야, 그거는
어떡해요?
7, 9, 밑에가 좀 8, 7, 6, 밑에가 더 많아요. 5, 4, 3, 2, 1. 맞추신 것 같은데요? 정답. 4명. 아, 자, 확인해보겠습니다.
아,
아.
간발의 차.
야, 배두나는 주인공이다.
배두나가 나왔어요?
<laughs>
좀 그렇다. 내가 그 보면서 실컷 비웃어 주려다가 참았는데.
진짜 나도 몰랐어.
쌤 지금
나 이게 뭔지 몰라, 지금.
맞나?
끝말잇기 적어놨어요.
아니, 정답이 뭔데요, 정답.
정답이 뭔데요?
자, 정준호, 임현식, 김윤석, 박보검.
정준, 오예! 있다. 아, 임현식. 김윤석. 아, 진선규가 나왔나?
짜잔!
누구부터 하는데?
누구부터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먼저, 아니, 먼저 하라고요?
<laughs>
다락!
가겠습니다.
다락!
다리,
다리,
도령, 도령.
도령, 두루.
두릅,
5, 4,
5, 4, 3,
4,
3, 2,
다리 했나?
2, 1.
아, 다리 했구나.
네, 1대1.
<laughs> 아는데, 예.
아, 짜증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또 이거.
아, 뭔가? <laughs> 음. 빙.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경고!
아니, 경고.
아이, 벼슬!
땡! 경고 땡! 써라고.
벼슬.
빙산.
방송.
예시긴 했지만, 하나 더 있으세요?
했잖아요, 아까 다.
예시.
아, 예.
안 돼, 안 돼.
했잖아요.
5, 4,
예시도 하면 안 되나?
많습니다. 아직 더 많아요.
4.
보소!
예. <laughs> 이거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소! 안 되나, 그 보소.
보수.
보수.
센데?
<laughs>
아, 박수!
여름에 먹는 5, 4, 여름에 먹는 거.
밥상.
밥상.
여름에 뭘 먹어요?
여름에 갈아 먹어요.
<laughs> 여름에? 아, 빙수!
이제 알려주지 맙시다, 우리.
네.
부수.
안 했나?
김부수 신부님, 군종 신부가 나고 그랬어.
안 했어요. 안 했어, 안 했어. 부수, 부수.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신부님, 제가 중앙성당에서 정말 강론을 재밌게 들었는데 앞으로는 군인들에게 열심히 <laughs> 강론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사람 이름 나온다 이거지, 그거. 경수!
병수 누군데요?
내 친구.
땡!
<laughs>
<laughs> 경수!
그만, 이제 이름 그만. 네, 가겠습니다. 네, 4대 이제 나갑니다. 다시.
5.
4,
4,
앞장서 치지 마라.
3, 2,
방수!
1.
인정, 인정,
오!
자, 이제 마지막.
인정. 마지막.
자, 이제
박사.
박사.
또 5, 5,
아, 잘해, 잘해. 5,
잘해.
4, 3, 2,
4, 3, 2, 1.
<laughs> 다리 떨.
1.
땡!
네. 진짜 해봐요.
해봐라 한번.
아,
아!
어떡해.
야, 세게 했어야지.
일부러 세게 했어.
와, 아니다.
일부러 눌렀어.
이게 더 아프다 원래. 야, 그냥 이렇게 딱.
아니, 안 돼요. 4월 6일 놀러오세요.
부활 엠마오에 놀러오세요.
다 깨졌어.
계란 나는 안 깨졌어. 내가 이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진짜 아프셨죠?
아, 근데
야, 네가 살살 치는 척하면서 이게 더 아, 진짜 못됐네.
근데 너무 세게 한 거야.
좀 약간 좀 그렇다.
아, 너무 웃긴다.